그래도 술 마시면서 형 동생하고 사이인데 이제는 연락도 한 번도 안 하고 이런 것들 생각하면 막 어떨 땐 섭섭하기도 하겠는데 이제 그런 것들 다 정리했어요. 그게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은 얇고 넓은 이런 관계들에 연연하지 말라. 그래서 퇴직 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퇴직 후에 인간관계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게 줄어들 수밖에 없냐? 퇴직 전에 만났던 인간관계들은 넓고 얇은 관계들이 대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관계들은 그 관계를 지속해왔던 이유들이 사라지게 되면 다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를 만나면 회사에서는 동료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일을 중심으로 해서 만났던 사이이기 때문에 거기는 회사를 갖다 그만두게 되면 다 사라지게 되고요. 회사에서 만나게 된 또 한 축인 파트너나 협력사들 이쪽들도 일 때문에 서로 간에 만나게 됐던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목적이 있는 관계로 만났던 것들은 퇴직 이후에 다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제 기준으로 놓고 보면 퇴직 전에 알고 계셨던 분들과 지금 놓고 보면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사라지고요. 한 영 점 일 퍼센트만 유지돼 가지고 지금 살아가는 것 같아요. 제가 퇴직을 이천이십 년도 말에 했으니까 지금 이제 만 오 년 차인데 오 년 이렇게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렇게 탁탁탁 끊어져 나가서 처음에 딱 퇴직하는 순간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끊어져 나가고 구십구 퍼센트 끊어져 나가고 점차 정도 더 끊어져서 이제는 딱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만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의 기반은 만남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만났던 것들은 그 목표나 목적이 사라지는 순간에 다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거 가지고 여러분들 애달파하지 마세요. 저 예전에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인간관계가 직장 생활했던 사람들하고 인간관계가 딱 끊어진 것 때문에 막 속상하고 막 너하고 나하고 그래도 막 술 마시면서 형 동생하고 사이인데 이제 연락도 한 번도 안 하고 이런 것들 생각하면 막 어떨 땐 섭섭하기도 하겠는데 이제 그런 것들 다 정리했어요. 그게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은. 그래서 인간관계에 가지고 해야 될 기본적인 틀들이 얇고 넓은 이런 관계들을 연연하지 말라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어떤 관계가 되냐면요, 좁고 깊은 관계를 이제 해야 돼요. 이게 숙명인 것 같아요. 저는 우리가 이제 혼자 태어나잖아요. 혼자 태어나가지고 사회화 과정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들의 관계를 계속 맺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학교 가면 친구들이 생기고 그 다음에 직장에 가면은 동료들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계속 인간관계를 확장하는 과정들이 이게 사회화 과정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가 퇴직이 딱 되고 나면 그렇게 왔던 것들이 이제 급격하게 쫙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숙명인 것 같아요. 이제 이러고 나면 마지막에 남아있는 게 누구냐면 친구나 가족밖에 안 남아요. 그러니까 친구하고 가족까지 이렇게 쭉 떨어질 것 같고 이게 숙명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내가 스스로 단단하게 이런 것들을 갖다가 나 혼자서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을 단단한 힘을 가지고 있을 때만 이걸 견디게 돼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당연한 걸 갖다가 받아들이지 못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타인 의존적인 사람이 돼요. 그래서 전화도 안 받는 그 회사에 있는 후배한테 카톡하면은 일금도 안 돼요. 그럴 때 막 안에서 그동안에 맺어왔던 내 인간관계 이런 것들 참 부질없구나 하는 그런 자괴감 가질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니까요. 괜히 그쪽에 카톡하는 것 자체가 내가 인간관계에 대한 틀들을 갖다가 기본적인 자세들을 못 가지고 있다 생각가지고 줄어드는 것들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라, 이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게 숙명이라고. 그래서 퇴직하고 난 다음에 그 얇고 넓었던 그 관계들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좁고 깊은 관계인데, 이 좁고 깊은 관계가 아예 깊어지는 게 뭐냐면 결국은 혼자서 자력으로 살아갈 수 있게까지 반듯하게 서는 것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퇴직 후에 인간관계 줄어드는 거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목적을 가지고서 만났던 사이이기 때문에 그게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 그냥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고서 새로운 삶의 형태를 갖다가 만들어 나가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바꿔진 게 저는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것들은 그러니까 퇴직 전에 해야 될 일이 많아요, 사실은. 저도 이제 그건 못했는데 퇴직 전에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은 지금은 어떤 거냐면 그 이런 컵 같은데, 이 컵 같은데 돌멩이를 넣는 거, 룰하고 비슷해요. 여기에다가 이 컵에다가 돌멩이를 넣는데 처음에 자갈을 넣어놓잖아요. 자갈을 넣으면 그 위에 큰 돌이 안 들어가고요. 바위는 더 들어가지도 않아요. 근데 바위 같은 큰 걸 먼저 넣고 그 다음에 그 틈 사이에 작은 걸 넣고 나중에 모래를 넣으면 여기에 꽉 가득 차게 돼요. 이게 인간관계거든요. 근데 퇴직 전에 보통 직장 생활을 하면서는 어떻게 하냐면 넓고 얇은 그 사소한 관계들, 이거에 치중하고 거기서 일을 하느라고 나한테 진짜 소중했던 가족, 친구를 등한시하게 되는 거가 많아요. 근데 퇴직을 하고 나면 그 사람들하고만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걸로 전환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는 퇴직 전에 등한시했단 말이에요. 이분들을 갖다가 소중하게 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퇴직 이후에 그 사람들하고의 관계를 갖다가 원활하게 맺어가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되는 것들이 주변에서 보여지는 현상이고, 저 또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퇴직 이후에 인간관계를 잘 하시려면 뭐 하냐면 퇴직 전에 우선 친구하고 가족에 대한 것들을 반드시 먼저 생각하세요. 저 지금 가장 후회되는 게 이거예요. 내가 직장에 다니면서 그때 막 일 열심히 한다고 막 일주일에 칠 일씩 일하고 이러면서 아이들이 정작 내가 필요했던 초등학교 저학년 때 애들들하고 단 한 번도 놀러 가본 적이 없어요. 휴가를 이틀 이상을 가본 적이 없으니까 애들하고 멀리 가본 적이 없어. 그런데 이제 퇴직 후에 제가 애들하고 이제 보내는 시간이 많으니까 애들한테 가서 말 붙이잖아요. 근데 우리 애들이 딱 단답형이에요. 왜? 싫어. 바빠. 가. 이렇게 단답형으로 되는 이런 관계를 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우리 아들들하고 끈끈하고 친밀한 일대일의 관계를 깊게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내가 놓여버렸는데 우리 아들들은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이게 우리 아들들의 문제냐? 아니요. 제가 퇴직 전에 직장생활하면서 우리 아들들한테 소홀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대한 기본적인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하고 가장 많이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들, 친구, 가족이 우선시되는 인간관계를 갖다가 미리 퇴직 전에 하셔야 되고, 퇴직 이후에도 그 인간관계가 좀 더 깊게 친밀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그런 인간관계를 만드냐면 내가 움직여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는 와이프가 차려주는 밥, 직장 다닐 때는 그냥 다 꼬박꼬박 밥 제가 먹었는데, 지금은 하다못해 와이프가 밥 차리고 있으면 냉장고에서 반찬이라도 꺼내서 놓고 수저라도 놓고 이렇게 내 몸에 조금이라도 보태고, 그렇지 않으면 와이프가 청소하려고 그러면 먼저 집 청소를 같이 도와주고, 이렇게 내 몸이 들어가서 그들하고 접촉하고 도와주고 관계를 맺어가는 것들을 해놔야지 유지가 됩니다. 지금 제가 가장 퇴직 후에 힘든 것들이 뭐냐면 와이프의 잔소리예요. 그 잔소리의 가장 큰 핵심이 뭐냐면 작은 인간관계, 가족 사이에 있어야 될 그런 작은 인간관계를 갖다가 내가 직장생활하면서 너무 안 했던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집에 와서 있으니까, 퇴직 후에 집에 와서 있으니까 그런 작은 인간관계를 갖다가 안 하는 것들이 와이프한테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뭐 심지어는 이제 뭐 제 방에 있는 불을 안 끄고 나온다, 아니면 화장실에 가서 청소도 한 번도 안 하면서 화장실에서 서서 오줌 누는다고 혼나기도 하고, 이런 사소한 인간관계들에 대한 것들이 결국은 퇴직 이후에 인간관계의 기본적인 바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자기가 직접적으로 해나가면서 인간관계의 깊이를 갖다가 넣지 않으면은 퇴직 이후에 사실 살아가는데 굉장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제 직장 다닐 때는 하루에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한 뭐 오십 명 이런다 하면 오십 명들하고 가벼운 관계만을 쭉 해오니까 상관이 없었는데, 지금 퇴직 후에는 몇 사람하고 네다섯 사람하고의 깊은 관계를 맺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아마 그렇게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기본적인 넓고 얇은 관계만 최적화돼 있어가지고 좁고 깊은 관계에 깊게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이나 친구, 좁고 깊은 관계를 갖다가 유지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퇴직 이후에는 그게 기반이 안 되면 불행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드렸는데 결혼 지옥이 되고 퇴직 후에는 결혼 지옥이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경우가 주변에서 진짜 많아요. 퇴직하고 집에서 진짜 마른 낙엽처럼 딱 붙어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 와이프나 애들하고 갈등 때문에 불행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지옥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간관계에 맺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깊고 좁은 인간관계에 대한 것들을 미리 하셔야 돼요. 그거 쉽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 마음의 자세는 이런 큰 비커에다가 채우듯이 가장 소중한 바위에 해당하는 가족, 친구를 먼저 놓고, 그 다음에 그 일을 유지하는 지인들, 그리고 사소한 관계들을 갖다가 모래를 채워가는 형태로 해서 먼저 채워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것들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하죠. 얼마나 중요하냐면, 사람은 의외로 자기 혼자서 지내는 법들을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비 오는 날 저희 선배 중에 저한테 꼭 전화해요. 술 한잔 먹자. 자기 외롭다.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나한테 술 한잔 먹자 해가지고 해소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타인 의존적인 인간관계를 갖다가 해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삶의 만족도나 심리적 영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 인간관계가. 그러니까 그게 왜 영향을 미치냐면 자기가 바로 서지 못할 경우에 그런 영향관계가 반드시 미친다는 부분들. 그래서 퇴직 후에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려고 그러면 뭘 해야 되냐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자기 스스로 자력적으로 서야 됩니다. 인간관계는 중심축이 뭐야 되냐면 똑같이 바로 서 있는 사람들이 일 대일로 이렇게 만나는 관계가 돼야 됩니다. 이 사람은 바로 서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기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기대고 있는 사람도 이 사람을 배척할 거고요. 이 기대고 있는 사람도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한테 기대하는 것들을 갖다 얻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퇴직 후의 인간관계를 갖다가 바로 세우려고 그러면 내가 바로 서야 됩니다. 내가 바로 서지 못할 경우에는 인간관계가 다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 후에 가장 훌륭하게 자기 삶을 살아간 사람들을 저는 그 영화 퍼펙트 데이즈라는 영화에서 그 주인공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저게 인간관계의 완벽한 모습이에요. 퇴직 후에는 그런 기본 자세가 된 상태에서 다른 사람과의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들을 바로 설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퍼펙트 데이즈에 나왔던 그 도쿄의 공중화장실 청소부였던 친구의 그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아침에 딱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서 자기 삶의 루틴대로 쭉쭉 살아가고 삶의 즐거운 자그마한 만족, 행복해, 그걸 이제 낙엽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라고 하는데 그 햇살을 갖다 사진을 찍어가면서 그게 삶에 만족한 거예요. 아, 저 햇살이 너무 아름답다는 걸 갖다 느낄 수 있는 마음. 이런 것들이 인간관계에 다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내가 바로 서서 내 시간들, 내 삶을 갖다가 내 주도하에 내 스스로가 통제해 나가면서 내가 만족감을 얻어가면서 살아간다 그러면 인간관계는 자연스럽게 나한테 서로 이렇게 바로 선 상태에서 연결됩니다. 이랬을 때 삶이 밀도가, 행복함이 극대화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퇴직 이후에 타인 의존적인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의외로 혼자 이렇게 견디는 것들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이제 집에서 보면은 그 노 부부들 이렇게 보면은 할머니는 자기가 혼자서 뭐 하는 일들을 갖다 쭉 하고 있는데 할아버지는 멍하게 티비나 보고 있고 이렇게 앉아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할아버지들이 자기 혼자서 해왔던 역사들이 짧아서 그렇습니다. 할머니들은 가족 주부 생활하면서 혼자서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갖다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근데 할아버지들은 사회생활하면서 타인에게 의존하고 타인들하고 연결되는 것들을 갖다가 법들을 몰라서 그런 것들이 결국은 퇴직 이후에 삶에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가장 기반은 뭐냐면 자기 스스로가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바로 섰을 때 그 이후에 인간관계가 행복하게 영향을 미친다는 부분들, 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외로움을 타인한테 기대려고 하지 마세요. 이게 어쩔 수 없는데 그렇다고 외로움이 가셔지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타인한테 자기 외로움을 갖다가 해소하려고 많이 하는데 혼자서 바로 서는 부분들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모든 관계는 그 관계에 파괴시키고 흐트러뜨립니다. 그 흐트러지면은 관계가 어긋나기 시작하면 그 관계에 같이 어울리는 공간에 만약에 집이라고 그러면 집에 같이 있다 그러면 진짜로 말 그대로 결혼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가정생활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내가 바로 서야 된다, 이 얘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퇴직 후에 새로운 인맥.
예.
새로운 인맥이 아니라요. 새로운 인맥보다는 기존에 마주했던 인맥의 재발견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인맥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퇴직 이후에 해나가는 것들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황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에 뭐냐면 기존에 있던 인맥의 재발견이 중요합니다. 저를 놓고 보면 그전까지는 그렇게 많은 부분들 얘기를 없던 친구인데 퇴직 이후에 훨씬 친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와 친해진 이유가 뭐냐면 이 친구와 관계가 새롭게 형성됐어요. 제가 지금 저희 건국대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해서 지금 논문 준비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고대에서 박사과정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아, 박사과정을 어떻게 하는 거에 것들이 좋으니까 서로 간에 이야기할 수 있는 요소도 많고 왜 박사과정까지 하기까지 그 마음 자세 이런 부분들을 갖다 서로 공유하게 되니까 그 친구하고는 관계가 새롭게 재발견됐어요. 그 친구는 직장에 다닐 때 제 후배였었는데 후배였을 때는 아, 그 친구가 그런 친구인 줄 몰랐는데 퇴직하고 나서 그 친구가 대학원을 같이 들어가고 대학원 공부하면서 서로 간의 관계를 다시 맺다 보니까 와, 이 관계가 새로운 재발견이 되더라고요. 이런 것처럼 지금 퇴직한 이후에 살아가시다 보면 아, 기존에 있는 관계 중에 새롭게 더 깊어지는 관계로 전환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걸 저는 이제 재발견이라고 하고 그 재발견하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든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들을 억지로 의지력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기존에 있는 관계들과 차근차근히 연결하면서 재발견하면서 그 관계의 깊은 맛들을 느껴가는 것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와이프하고도 관계를 지금 재발견하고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재발견하냐면 지금 와이프하고 그 다섯 시 산책을 와이프하고 같이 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와이프하고 이렇게 그 산책하는 두 시간 동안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얘기하고 하는 것들 때문에 와이프의 새로운 면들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아침에 산책하고 주말에는 가까운 궁이나 능이나 이런 데를 갔다가 와이프하고 둘이 계속 그 멀리 여행 가는 게 아니라 하루 동안의 여행을 갔다가 이렇게 하고, 남산도 벌써 몇 번을 갔다 오니까 남산을 갈 때마다 새롭더라고요. 봄에 갈 때 새롭고 여름엔 더워서 안 가고 이제 가을에 갈 때 그리고 겨울에 갈 때 갈 때마다 이렇게 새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움을 갖다가 와이프하고 같이 해나가다 보니까 그런 추억들이 이제 서서히 와이프하고 나하고 쌓여가니까 우리의 와이프하고 저희 부부관계에 재발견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와이프하고 같이 재발견하는 과정 속에서 새로운 관계들보다는 그런 관계들의 깊이가 더해지는 관계, 이것들이 퇴직 후에 필요한 새로운 인맥을 만드는 것보다는 인맥에 대한 재발견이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그래서 드린 겁니다. 저는 이제 언제까지 흘러가는 대로 살 것인가, 이렇게 책을 쓰면서 그때 사실은 퇴직 후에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좋은가, 이 부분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살아갈 것인가, 언제까지 흘러가는 대로 살 것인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언제까지 흘러가는 대로 살 수 있는가는 퇴직 전까지인 것 같아요. 퇴직 이후에는 새로운 물결들이 와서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곳으로 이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게 하기 위해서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고 내가 흐름을 갖다가 주도적으로 만들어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여섯 가지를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재테크하셔야 되고요. 글쓰기 하셔야 되고, 일을 놀이처럼 해야 되고, 시간을 제대로 관리하셔야 되고, 이렇게 좋은 습관과 몰입을 하셔야 되고, 체력 건강해야 되고, 그다음에 인간관계 자력, 스스로 바로 설 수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야 된다.
이 여섯 가지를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여섯 가지를 가져야만이 흘러간 대로 흘러가지 않고 내가 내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내 삶의 밀도를 높일 수 있다. 이 얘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계신 분들 삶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살고 계신 삶의 밀도를 제가 제시하신 여섯 가지 방법을 가지고서 밀도를 높이시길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